올라프가 bottom에 해준 거 있어? 왜, 왜 생색을 내지? 우리가 뭘 해줬는데 니가 bottom에. 미친 새끼야. 개또라이 아니야 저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덤벼보시지.
아, 튕기지 마.
일단 처치해주마.
아, 무슨 씨.
걱정 말라고.
왜 또 저, 아, <laughs> 일 데스씩 다 꼬라박았어 우리 팀 상체들. 어, 개, 개 스트레스 받아 진짜. 어, 나 진짜 다음 판부터 미드 해야겠다. 아, 원딜 가서도 이기고 미드 가서도 이기는데 지면은 어디 가야 되냐? 정글 가야 되냐? 얘들아? 정글은 자신 없다. <laughs> 정글은 정글은 마스터 양학은 못하고. 아, 짜증나네. top까진 하겠는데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bottom 이기는 게 낫지.
심각한 척하지 마라.
어, 말도 안 돼 우리 팀. 오이 오이 젠장 믿고 있었다고.
아, 왜 이렇게 점멸을 빨리 도는 거 같냐 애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제발 아칼리, 아, 조금 진정 좀 해라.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다. 다 써버리면 bottom 솔킬을 못 따는데? 저마랑 궁 다 썼네 브라움. Bottom 따야 되는데. It's me, it's me. 나라고 나라고. 챌린저 시절 나라카일 루시안 나오나?
제압되었습니다.
내 궁이 없어가지고 저거는.
적을 처치.
아, 그만 튕겨 이씨. 맞아요, 상향돼서 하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루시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가 이기긴 하네. 이기니까 깝치는 거네.
별로야? 킬각 나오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킬각 나오잖아. 이게 왜 무조건 킬각이지. 왜 빼?
더 이상의 자비는
아니, 미드가 이기니까 자꾸 갱각을 주는 것 같아. 이기니까. 안 돼. 제 입장에선 bottom 개쳐, 개터는데 미드 죽어주니까, 갱당해주니까 슬프지. 뭐 안되니? 까비. E가 안 눌리네. 이 mana가 없네. 아, W를 쓰지 말걸. 아, W 안 써도 죽었을 것 같은데 바루스.
책임을 인정해라.
와, 아트록스 드디어 조금 괜찮게 하는 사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뒤져. 그만 갚죠. 아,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에이씨, 웨이브 많이 박아서 이득이라면 이득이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또 스코어 역전당했냐. 아, 불안하네. 미치겠어 이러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올라프가 bottom에 해준 거 있어? 왜, 왜 생색을 내지? 우리가
과거는 환영일.
왜 bottom 탓을 하냐? 올라프 미쳤어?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미친놈이네? 올라프 bottom에 뭐 해줬지? 뭘 해줬는데 니가 bottom에. 미친 새끼야. 개또라이 아니야 저거? 갱을 와줬어? 뭐, 뭐 해줬어? bottom이 갱도 다 받고 솔킬 주구장창 땄는데. 올라프 갱 온 적 있어요? Bottom? Bottom 알아서 턴 거 아닌가? 브람이랑? 솔킬 따면서? 뭐지? 왜 남 탓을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좆됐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아, 이거 텔 탔네 top이 상대방. 아, 근데 이거는 사인만 맞으면 됐었는데. 이거는 용을 먹을 거면 용을 먹든지 bottom을 갈 거면 bottom을 가든지 둘 중 하나만 하면 됐었는데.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잭스가 팔 킬 일 데스라고? 잠깐만. 아, 푸짐하네 진짜. 미친놈들. 반반 파밍만 좀 하지. 아, 카르마까지 있어가지고 위험한데 진짜 게임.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잭스, 잭스. 아, 아니야, 안돼. 할만은 해. 돼지 두 개고 불령 하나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잭스 저걸 못 따?
브라움이라 할만해. 제발 나 없을 때 뭐 하지 마라. 여기서는 무대가 맞, 맞긴 하지만 수은 띄워야 돼요. 이거 수은 안 띄우면 절대 안 돼. 수은 띄우고 막템을 무대로 올리면 딱 될 것 같아. 와, 씨. 니가 진짜 리그 오브 레전드다, 올라프. 니 진짜다. 니는. 와, 이딴 새끼가 마스터. 아, 나 진짜 빨리 올라가야 돼. 나 그냥 다, 다 내가 미안해. 내가 차단하고 이게 너희들 수준인 거 알겠으니까 내가 미안하다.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아, 씨발. 브라마 사랑한다. 너밖에 없다 진짜. 내가 채팅도 안 칠게 올라프야. 그냥 게임만 해줘 그냥. 내가 미안하다. 그래 알겠어. 못하는 애가 갑이지 롤은. 어, 잭스를 막았다 한번. 와, 씨.
학살 중.
난 항상 잘하는 게 아니잖아. 말릴 수도 있지가 아니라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못하면 못할 수 있어. 못하는 거 가지고 저는 욕 안 해요. 요즘 들어서 아, 존나 못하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이 정도지. 사람을 막 욕하진 않아. 근데 그 뭐가 문제야 올라프. 못 봤어? 채팅? 씨, 레전드잖아 올라프. bottom 탓을 하잖아. bottom 해준 거 하나도 없으면서. bottom 알아서 컸는데 이 대 삼도 하고 bottom. 근데 bottom 죽으니까 bottom 탓하고 캐리 못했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씨, 아,
적을 처치.
너무 센데 잭스 진짜. 형들 잭스 에반데 진짜로 오바 참치인데. 잭스 재앙인데 재앙? 어? 어 왜 나대는 거야? 원래 또 아트록스는? 도대체? 아니 이걸 또 뒤태를 탄다고? 아까 궁은 있네 그래도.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맞냐고. 홀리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여기 티어는 아닌 것 같아. 나 내가 미안해 얘들아. 어? 어? 멘탈 나감, 멘탈 나감. 심신미약 상태임 지금. 헐 쉣! 인생 골로 갈 뻔했네 리얼로다가. 제발 투억제기 만들자 우리. 얘들아, 이 독재에 깔 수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만하자. 아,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고. 딜은 세거든요, 솔직히. 무대 안 뛰어도 딜은 세니까 약간 보조적으로 내가 좀 판을 좀 더 오래 사는 게 낫지 않나.
죽음은 그것으로
조식해, 조식해! 가시게, 가시게! 이게 바로 가시게야, 이 새끼야!
마무리.
적을 개 noob you fucking bitch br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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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씹새끼 저거. 어? 그땅으로 살지마 너, 알겠어? 너 그땅으로 살지 말라고.
소환사분들 게임을
아, 아, 템 선택 잘했다. 아씨. 와, 이것도 원딜 아니었어 못 이겼다. 와, 진짜. <laughs> 나 미드였으면은 못 이겼을 것 같아. 나 이거 자신 없어. 나 이거, 나 브라움과 원딜이 아니었으면은, 아, 나는, 아, 이거 못 이겼을 것 같아. 아, 진짜 대단하다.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